오늘은 설교 시작과 마지막에 인사로 끝을 낼 텐데요. 저를 보지 말고 옆에 분을 보시고 이렇게 한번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행동하는 믿음으로 기독교 신앙 속에 영혼을 불어넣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동하는 믿음으로 기독교 신앙 속에 영혼을 불어넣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영혼 없는 대답이라는 말이 있듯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영혼이 없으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행동하는 지성, 행동하는 양심처럼 행동하는 믿음을 통하여 기독교의 신앙 공동체 속에 영성을 불어넣고 생명을 집어넣는 크리스찬들, 그들이 오늘 여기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시기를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예배당에 나오시면 아시겠지만 성경학교 수련회 보고 예배로 드리게 되는데 정말 뜨거웠잖아요. 폭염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고백하는 시간을 가지는데 이것은 단순한 리포트, 어떤 보고적 예배가 아니라 산돌의 미래 세대를 향하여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이루셨고 어떤 일들을 나타내셨는지를 우리가 듣기를 소망하기 때문에 예배 공간에 회집하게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 본 1, 2, 3부 이 오전 예배에 그러한 측면에서 설교를 마련했고 설교의 방향을 정하게 됐습니다. 아마 신앙생활 하신 분들 한두 번은 들어보셨으리라고 생각하는데 18세기 부흥운동을 일으켰던 두 이 양대 쌍두마차와 같은 목회자가 있는데 존 웨슬리 목사님과 조지 휘필드 목사님 두 분이 계시는데요. 먼저 이 두 분은 당대 최고의 설교가고 영성가고 영적인 리더십입니다. 먼저 조지 휘필드는 어떤 분이냐면 설교의 대가입니다. 일주일에 20여 차례 순회 전도자로 설교를 하면서 인간의 죄성과 예수 구원의 능력을 전달할 때마다 그 설교를 듣는 사람들이 전부 회심하고 하나님께로 예수께로 돌아오는 혁혁한 역사들이 나타나게 해서 설교의 전문가, 설교의 고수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웨슬리는 대중 설교도 잘했지만 차세대 리더십들을 일으키는 일에 심혈을 기울였던 또 하나의 목회자입니다. 그런데 후대 역사가 가져다 준 결과는 전혀 사뭇 다르다는 건데요. 조지 휘필드가 대단한 설교가였는데 본인 당대로 끝났다는 거예요. 반면에 존 웨슬리의 사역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지금 한국교회까지 상륙하고 미국에도 KMC, UMC가 다 있지만 Methodist Church, 감리교 운동들을 통해 지금까지 우리 가운데 이어지고 있는데 차이, difference가 뭐냐 보니까 존 웨슬리는 십자가 복음을 이어나가는 도미노 효과, domino effect를 충분히 일으키기에 합당한 목회자였기 때문이다 라는 결과가 도출이 됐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도미노 이펙트, 도미노 효과인데요. 도미노를 좀 설명하겠습니다. 도미노가 뭔지를 알아차린 후에 말씀의 세계관 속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도미노 하면 이게 도미노 피자 뭐 이런 거 아니고요.
나중에 또 오늘 오후에 도미노 피자 드실지 모르겠지만 드시면서도 오늘 설교를 기억하십시오. 이 도미노는 정사각형 두 개를 이어 붙여서 만든 작은 직사각형, 좀 이따 영상에 나옵니다. 그런 작은 패인데 이 작은 패들을 수십만, 수백만, 수천만 개를 쭉 세워놓고 첫 번째 이 작은 패를 툭 건드려서 넘어뜨리면 넘어지는 순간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면서 세워져 있던 모든 패들이 연쇄적으로 넘어짐과 동시에 이것을 구상하고 계획했던 이 디자이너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가 나타내려고 했던 기묘한 작품 세계를 보여주게 되는 것이 도미노 효과, 도미노 현상, 도미노 이펙트이다라고 머릿속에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사회적인 영역에서 볼 때는 한 사건이 다른 사건의 사슬이 되어 나타나는 효과, 예를 들면 베이징에서 나비 한 마리가 날개를 펄럭였는데 뉴욕 증시가 흔들리더라. 이거를 소위 butterfly effect라고 하는데 이것과 이 도미노 이펙트가 같은 맥락에서 이해가 됩니다. Economic한 경제적인 부분을 보면 특정 지역의 부동산 가격 상승이나 하락이 인접 지역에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되는 일종의 이 경제적 효과를 또한 도미노 이펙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진짜 이야기를 할 텐데 기독교 신앙 공동체 안에도 도미노 효과가 반드시 일어나야만 합니까? 라는 질문을 저는 던졌는데 그 대답은 yes입니다. 그래서 딱 1분짜리 영상을 보고 제가 다시 컴백하겠습니다.
선교 현장에 나간 선교사들만이 선교사가 아니라 오늘 여기서 예배한 우리 모두가 missionary 선교사다라고 하는 선교에 대한 패러다임 shift, 선교의 개념 자체를 탈피시키는 그런 말씀으로 준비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세기 기독교 공동체 안에서는 도미노 이펙트, 도미노 현실을 여러분에게 옮길 텐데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울인데 바울은 도미노 효과를 일으켰던 기독인입니다. 부연 설명을 하면 바울은 자신 안에 일어났던 십자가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 이 십자가 신앙을 디모데, 디도, 실라, 누가, 에바브로디도, 아굴라, 브리스길라, 오네시모 등등 저중에는 경제사범도 있고 돈 훔친 도적놈도 있고, 근데 그들에게 이 도미노를 전달을 하여 드렸는데 어떤 결과들이 오게 되냐면 1세기 사도시대 그리고 이어지는 속사도시대에 쟁쟁한 church father, 교회 교부들과 기독교 리더들을 일으키기 충분한 도미노였다. 도미노 신앙이었다 라는 것을 성경도 증언하고 기독교회사 전체가 증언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중에 한 부분에 디모데와 바울에 관련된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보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도미노 이펙트가 너에게 왔다라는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합니다. 자, 5절을 오늘 우리는 5절을 두 번 읽을 텐데요. 먼저 첫 번째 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시작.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자, 바울이 디모데, 목회자 디모데를 어떻게 평가하느냐면 지금의 디모데 너가 헬라 도시 에베소 꽤 괜찮은 도시, 꽤 괜찮은 교회에서 목회 사역을 하는 것은 어느 날 우연히 하늘에서 뚝 떨어지면서 되어진 우연적 사건이 아니라 외조모 로이스에게서 그리고 어머니 유니스, 유니게에게로 그리고 아들 너인 티모시 너에게로 십자가 복음이 흘러 들어가는 도미노 이펙트, 도미노 효과가 일어났기 때문에, 닿았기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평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 도미노를 찾았습니다. 도미노가 뭔가 봤더니 그 어근이, 이 언어의 뿌리가 있었어요. 여러분, 영화 중에 이런 영화 있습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Quo vadis Domine. 사도 베드로가 부활하신 주님이 걸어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로마에서 나가시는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보면서 Quo vadis Domine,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기억하실 겁니다. 그 영화 보신 분도 계실 텐데 그 외쳤던 라틴어 Dominus, 그러니까 주님이라는 뜻이에요. 뭐 도미너스로 읽고 도미누스로 읽어도 되는데요. 여기서 도미노가 유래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보면 제가 목회적인 소명과 비전을 마음속에 강력하게 품게 됐는데, 그게 뭐냐면 도미누스, 즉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복음의 도미노 효과가 나타나도록 그렇게 역사하셔서 한국, 아시아, 동남아, 유럽, 북미, 남미, 아프리카 등에 이르기까지 천국 복음이 흘러가게 하는 그리스도의 세대들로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 자녀들을 사용해 주시리라 라고 하는 꺾일 수 없는 소망과 소명이 가슴속에 불지펴졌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What should we do? What shall we do? 우리는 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를 따라 해보겠습니다. 믿음을 대물림하여야
믿음을 대물림하여야
다음 세대가 그리스도의 세대가 될 것입니다.
다음 세대가 그리스도의 세대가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5절을 읽을 겁니다. 5절 다시 한번 읽을게요. 시작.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까 5절과 다른 각도에서 읽어 내려갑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네 속에 거짓 없는 믿음이 있다고 인정해 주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 디모데 안에 있는 거짓 없는 믿음의 뿌리가 어디에서 왔을까? 당연히 외할머니 로이스 안에 있던 거짓 없는 믿음이 그 어머니 유니게로 흘러가게 된 것이고, 이제는 디모데 너에게로 그 믿음이 대물림 되었다는 것을, 너 안에 있는 그 뿌리가 어디에 있다는 것을 나는 이미 확신하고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또 하나의 질문은 뭐냐면 로이스와 유니게의 거짓 없는 믿음의 뿌리의 출처는 어디일까? 성경은 성경으로만 풉니다. 제가 성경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는 바울인데요. 설교를 준비해서 이 믿음을 조직 검사를 해보니까 사도행전 14장에 가면은 바울이 루스드라 지방에 가서 선교하면서 굉장히 고생하고 돌 맞아 죽을 뻔했어요. 근데 이 루스드라가 디모데의 고향 출생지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디모데가 어렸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이 선교 현장에 가서 선교 대회라고 선교를 하는데 거기에 유태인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가 선교 대회에 참석을 했다가 바울의 설교를 들으면서 마음이 큰 충격이 오고 믿음을 깊이 품게 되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울, 로이스, 유니게, 디모데로 이어져 가는 믿음의 대물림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디모데 안에는 거짓 없는 믿음이 깊이 뿌리 박히게 되었다. 믿음이 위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어느 날 당대에 갑자기 뚝 떨어진 게 아니고 이걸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이걸 뒷받침하는 말씀이 3절에도 나오는데요. 화면 보실까요? 조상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아멘. 바울이 디모데를 보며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건데 감사가 나온다라고 했는데, 제가 현대적으로 이렇게 전체 맥락을 보고 해석을 해봤는데, 나 바울이 밤낮으로 디모데 자녀를 생각에 떠올리며 기도할 때마다 내 마음에 감사가 넘치게 되는데, 왜 내 속에 감사가 넘치는가, 왜 그런가 살펴봤더니 디모데 자녀의 진실무망하고 깨끗한 믿음이 순간적으로 어디서 온 것이 아니라 조상들 외조모 로이스, 모친 유니게 때부터 너희 부모들로부터 그 선조들부터 하나님을 섬기던 그 믿음이 디모데 자녀에게까지 흘러오게 되었다라는 것을 나는 확실하게 깨닫게 되었기 때문에 기도할 때마다 나는 감사할 수밖에 없네. 디모데 자녀의 믿음을 보면 난 감사할 수밖에 없네 라고 평가해 주는 말씀에. 그렇습니다. 설교 초입에 디모데 영상 보지 않았습니까? 내 자녀가 땅끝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크리스찬이지만 내 자식이 세상 속에 덩그렇게 남았고 하나님의 집에 오지 않고 하나님의 친백성으로서 자리매김하지 않는 땅끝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과감하게 감히 해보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을 선교해야 된다. 우리가 그들을 향한 선교사가 되어야 된다. 그들에게 믿음을 대물림하는 강력한 선교의 영성을 품어야 된다 라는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기독교의 미래가 전도 양양하고 시온의 대를 걸어가는 같은 혁혁한 하나님의 나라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다고 저는 확고부동하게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 한나는 일생을 기도하면서 사무엘이라는 거장을 하나님 앞에 세웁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흠없이 순종했던 엘리사벳은 유대 들판에서 진리를 기탄 없이 쏟아내며 권력을 무서워하지 않고 제도권을 무서워하지 않고 기탄 없이 유대 들녘에 정말 부패한 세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쏟아내는 세례 요한을 일으키게 된 것은 어머니의 믿음이었습니다. 우연히 된 일들이 아닙니다. 오늘의 영성가들, 영적인 사람들, 목회자들, 하나님의 종들은 어느 날 갑자기 나오는 게 아니라 믿음의 대물림이 있었기 때문에 일어나게 되는 하나님의 궁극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저희 집에서 외할머니, 친할머니 다 돌아가셨습니다. 이미 제가 4대째 신앙입니다. 우연히 되는 일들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부모입니다. 부모된 우리의 믿음의 자녀에게로 대물림되어 흘러가야만 우리 자녀들의 우상과 죄악이 만연한 21세기 Artificial Intelligence AI 시대에 세상을 선교하고 영혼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선교 자원들로 살아가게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이 강력한 소망이 우리의 가슴을 쥐어 뜯으면서 밀려 들어오는 시간이 아니겠습니까? 세상 속에 근로를 좀 잃고 연봉 책정을 좀 좋게 받는 그런 자녀로 만족하실 겁니까? 하나님의 나라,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 영적 자원, 선교의 도구, 믿음이 대물림되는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도구들이 우리 자녀들이 되어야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하나님의 나라의 계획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학교 교육이 그렇게나 많이 발달했는데 박사 학위자들 발에 수두룩하게 차입니다. 그런데 criminal, 범죄자 왜 그렇게 더 많아지고 왜 고등 범죄자가 더 많아지고 사람들의 모습 왜 그렇게 무섭게 광폭해집니까? 정치를 봐도 그렇고 경제를 봐도 그렇고 묻지마 살인을 봐도 그렇고 성범죄를 봐도 그렇고 공부를 안 했습니까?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답을 알려드릴게요. 성경을 배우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왜 성경일까요? 제가 이제 찾아드리려고 하는데요. 성경은 하나님 자신이거든요. 디모데후서 1장을 오늘 읽었지만 3장 15절 17절에 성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화면을 보실까요? 우리가 정말 타겟을 삼아야 되는 것은 세상의 수많은 물질의 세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세계인 성경 속에 들어가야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다는 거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어려서부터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성경에 들어가야 선해집니다. 선할 능력은 성경에서 나옵니다. 머리 똑똑하다고 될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확신도 있고요. 어려서부터라는 말 속에서 도미노라는 것이 느껴지지 않았습니까? 어려서부터 디모데가 무엇을 전달받았겠습니까? 어려서부터 디모데는 외조모 로이스, 모친 유니게로부터 성경을 배웠고, 이 성경이 비블리온입니다. 그 비블리온 안에 있는 하나님의 그 말씀들 로기온이라고 해요. 여기에 붙어있는 로기온, 그 말씀 우리가 꽂지도 않은 건데, 그 로기온을 배웠습니다. 들었습니다. 공부했습니다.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말씀이기 때문에 이것이 대물림되면서 거짓 없는 믿음의 뿌리, 다시 말하면 역사 속에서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이 영혼 깊이 각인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도미노 효과가 디모데에게 갔기 때문에 디모데라고 하는 훌륭한 헬라 시대의 목회 사역자가 등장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희망은 성경입니다. 희망은 돈입니까? 네? 희망은 권력입니까? 희망은 쾌락입니까? 잘 먹고 잘 살면 유토피아 오는 거예요? 희망은 바이블 성경입니다. 왜냐하면 온전하고 정직하게는 여호와의 말씀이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대물림 되어져야 우리의 역사의 미래가 살아나고 역사가 회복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입니다.
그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19편 7절과 8절 중간에 조금 끊었습니다만은 말씀은 이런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걸 여러분에게 좀 옮기고 싶습니다. 같이 한번 화면 보실까요? 여호와의 율법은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여러분, 성경이 들어가야 깨끗해집니다. 더럽고 추한 그릇에 밥 담으세요. 도덕적 윤리적으로 구질구질한 정치인들 참 많은데 하나님이 거룩을 닮지 않습니다. 인격적으로 깨끗하고 성결하고 클리어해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인격이, 도덕이, 인간관계가, 재물론이 깨끗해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능력이 어디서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말씀. 저는 산돌의 담임 목사로 영적 리더십으로서, 수장으로서 오늘 공적 예배 시간에 시편 19편 한 부분을, 이 본문을 읽게 되는 것은요, 영혼을 살리고 정직하게 만들고 눈을 맑혀주고 밝혀주는 하나님의 그 말씀 로기온을 우리 자녀들이 성실하게 듣고 배우도록 대물림을 하여서 도미누스 부활의 주님이 일으켜내시는 21세기 디모데들을 우리 가정 안에서 세워야만 하리라라고 하는 목회적인 충심 때문에 제가 열을 내고 목소리를 높이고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배달하고 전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를 키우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를 케어하고 키우는 거 아닙니까? 제가 여러분의 가정에 들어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낳은 출생한 자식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워서 내일의 한국교회 미래에 정말 깨끗하고 인격적으로 진실하고 진실무망하고 바르고 정직하고 능력 있고 권세 있고 기도 많이 하고 믿음의 능력을 장착한 하나님의 종들이 교회의 미래를 짊어지고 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가정 안에 이런 다음 세대들을 일으켜야 내일 한국교회에 희망을 논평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너무 마음이 아프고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마음이 찢어질 것 같고 제 안에 밀려오는 이 고통을요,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화를 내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셨나요?
목회자의 마음을 조금은 아십니까? 바울이 디모데를 평가할 때 그 평가의 의미가 뭔지를 아십니까? 흑백차별, 노예 계급 해방, 그리고 민주주의 democracy, 민주주의 정신을 게티스버그 연설에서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외쳤던 링컨 대통령의 어록에 보면 참 좋은 이야기가 많은데요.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내가 대통령이 된 것은 어머니가 나에게 준 성경책 때문이다. 성경을 읽고 배우는 가운데 한없는 유익을 얻었다. 성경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가장 좋은 선물이며 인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이 책 가운데 있었다. 성경 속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길을 알 수 없고 길을 볼 수 없고 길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내 인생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우리 성도들이 성경 안으로 먼저 부모 세대가, 선진 세대가 성경 안에 들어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면서 우리 아들, 그 아들, 그 아들, 손자, 손녀 이렇게까지 말씀을 흘려보내서 믿음의 뿌리가 대물림돼서 교회를 지키고 고난에도 십자가 감당하고 돈을 들여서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충성하는 물질론이 꽉 차버리고 팽배해버린 세계 속에서, 자본의 세계관이 꽉 차버린 세계 속에서 말씀의 세계관으로 트랙을 바꾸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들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 안에 자녀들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 제가 거부하거나 거절할 길 없어서 제가 여러분하고 무슨 원수를 쳤겠어요. 여러분의 자녀가 잘 되기를, 저는 여러분이 잘 되고 여러분의 자녀가 잘 돼서 하나님의 영광 앞에 쓰임받는 믿음의 알곡 자원들이 되기를 얼마나 소망하겠습니까? 그것은 성경 안에서 영적인 대물림을 받아야만 되는 것이기 때문에요. 지금 어린 자녀를 품고 계십니까? 아니면 태중에 아이가 있습니까? 이 아이를 말씀으로 키우세요. 그것만이 여러분이 가장 행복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머금을 수 있는 영광스러운 믿음의 차세대가 여러분의 가정에 일어나게 되는 유일무이한 처방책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오후에 성경학교 보고예배, 수련회 보고예배 하지만 가급적 오셔서 어떻게 수련이 되었고 어떻게 성경학교를 했고 와서 관심도 가지고 바라보고 교사들 수고했다고 박수갈채도 쳐주고 얼마나 멋지고 아름답습니까? 여러분의 교회 아닙니까? 우리 자녀들 살아갈 내일의 비례를 짊어질 우리 다음 세대들 아닙니까?
기도하시면서 다음 세대에 여러분이 축복해 주시면 저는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좀 특별한 시간을 가지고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하는데, 폭염 속에 땀 흘렸던 도미노들이 있습니다. 도미노스 주님 때문에 자기의 시간, 물질, 자기의 눈물을 쏟아부었던 도미노들이 우리 교회 안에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지금은 기도문도 아니고 선언문도 아니고 그들을 좀 축복하는 멘트를 하고 나서 오늘 설교를 마쳤으면 하는데요. 화면에 그 축복하는 문장들이 쭉 나오니까 우리가 한번 읽어내려감으로 오늘 여기에 계신 분도 있고 또는 지금 교회학교 현장에 계신 분도 있을 텐데 그들 모두가 당신을 축복합니다 라고 하는 이런 기운을 좀 전달했으면 해서 제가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산돌의 시작.
산돌의 다음 세대들에게 믿음을 대물림하기 위해서
하나하나의 도미노가 되어서 성경을 가르치고 십자가 복음을 전달하셨던 목사님, 전도사님, 교사 선생님들, 봉사자분들 모두가 산돌의 디모데를 세우는 주역들이 되어주셨으니 참 잘하셨습니다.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신 도미누스
부활의 주님께서 큰 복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마지막을 인사로 끝낸다고 했으니까요. 이제 옆에 분들을 보시고 눈은 화면을 참고하시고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이 흘러가게 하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흘러가게 하는
복음의 도미노가 되시기를,
복음의 도미노가 되시기를
주님의 능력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능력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축복합니다.